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거제도 날씨는 영상 삼 도 정도 됩니다. 날씨가 춥네요. 아, 지금 제가 바닷가에 좀 나와서요. 지금 맨발 걷기도 좀 할 겸 겸사겸사 나왔습니다. 자, 제가 며칠 전에 전화를 한 통, 여성분으로부터 전화 한 통을 받았는데요. 아, 이 여성분은 가파통보 채널을 통해서 한 남성, 칠십 대 중반의 한 남성을 소개받았고요. 이 여성분은 육십 대 중반이고요. 아, 소개를 받고 약 일 개월간 전화교제를 충분히 하셨고요. 그 다음에 만남을 가졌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만남을 갖고는 뭐 맛있는 것도 드시고, 그 다음에 또 잠자리도 또 가졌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자, 잠자리를 가졌는데 아직은 육십 대 중반이고 남성분도, 어, 평소, 어, 잠자리가 잘 된다라고, 어, 얘기를 하셨는데, 막상 그날은 술을 드셨는지 잠자리가 되지 않아서 여성분이 크게, 어, 실망을 했다라는 얘기를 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음, 어, 뭐 정말 병원에 진료를 한번 가보자, 아, 진료를 상담을 받고 해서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를 제안하니까 남성분은 아, 술을 많이 마셔서, 아, 그런 것이다, 병원에 갈 생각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요. 여성분의 얘기에 의하면 술을 뭐 지나치게 많이 드신 것도 아니고 충분히 정신 상태를 봐서는, 아, 충분히, 어, 가능해야 되는데 그렇게 핑계를 대는 것 같다라는 이런 얘기를 해 오셨습니다. 제가 뭐 가끔, 어, 이렇게 잠자리 문제를 다루는 이유는요, 어, 우리, 어, 꼭 뭐 잠자리 문제가 꼭 선입견을 갖고 바라볼 것이 아니라, 이 잠자리 문제는 제가 남녀 소개를 하는 입장에서 정말, 아, 일부의 남성분은 정말 잠자리가 잘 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여성분과 잠자리를 가져보고 잘 되지 않는다는 얘기를 여성분으로부터 제가 전해 듣고요. 또, 어, 일부의, 극히 일부의, 예, 여성분들은 잠자리를 또 싫어하신 분도 여태껏 한 두 분 정도 계셨고요. 그분들은 본인이 직접 저는 잠자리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는 남성분을 소개시켜 달라고 얘기를 노골적으로 얘기하신 분도 한 두 분 정도 계셨는데요.
그런데 남성분들은 뭐 잠자리가 안 된다라고 얘기하신 분은 여태껏 제가 이 년간 운영을 하면서 한 번도 들은 적이 없고요. 모두 나이가 뭐 팔십 대가 훨씬 넘어도 잘 된다라는 얘기를 하셨지 안 된다라고 얘기하신 분은 한 분, 한 명도 제가 전에 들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잠자리 조금 예민한 잠자리 문제를 다룬다고 꼭 나쁘게 생각하거나 댓글을 악플을 다시는 분 간혹 계시는데요. 그런 분은 듣지 마시고 구독 취소하시고 나가시면 되고요. 어, 잠자리 문제라는 것은 우리가 어, 기본적인 욕구라고 생각합니다. 욕구라고 어, 생각하시고 나쁘게 꼭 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식욕이 왕성하고 그 다음에 건강해서 약을 드시지 않는 이상 거의 정상적이라면, 건강상태가 양호한 분이라면 누구든지 잠자리가 잘 되어야 되는 것이 정상이라고 생각하고요. 잘 되지 않는 분은 뭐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든 그것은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여성분, 남성분 인터뷰를 하거나 상담을 할 때 꼭 잠자리 문제를 제가 조심성 있게 양해를 구하고 꼭 물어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여성분들 중에서는 일부 여성분들은 잠자리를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은 소개를 제가 어, 할 때 좀 조심성 있게 소개를 할 수밖에 없고요. 또 남성분들 중에서도 또 잠자리를 잘 되지 않는 분은 싫다라고 얘기하신 분도 있으니까요. 그런 차원에서 조심성 있게 제가 잠자리 문제를 물어보고 또 영상에서는 크게 노출을 시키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아, 조금 전에 얘기한 이 사례자분의 사례를 들어보면, 아, 남성분은 아, 술을 좀 좋아하시다 보니까 아, 잠자리가 잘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여성분 입장에서는 아직은 육십 대 중반이라서 잠자리가 아, 정말 필요한 그런 아, 연령대라고 본인이 또 좋아하기도 하지만은 아직은 잠자리가 되지 않는 분하고는 교제를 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언급을 하셨고요. 그래서 그 여성분 같은 경우는 어, 남자분이 병원 진료도 어, 뭐 거부하시고 그 다음에 또 잠자리도 잘 되지 않고 해서 더 이상 교제의 필요성을 어, 느끼지 못하고 어, 헤어지셨고요. 정리를 잘 마무리했다라고 전해 들었습니다. 남성분의 같은 경우는 그 이후에도 여성분을 좀 소개시켜 달라고 여러 차례 얘기도 하고 제가 또 여러 명을 소개해 드렸지만은 인연으로 이어지기는 사실 쉽지 않았고요. 그렇게 어, 인연을 아직도 못 찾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남자분, 여자분 뭐 하루 일과 하루 스물네 시간 중에서 잠자리가 아무리 길어봤자 한 시간 이내라고 생각됩니다. 아주 극히 드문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한 시간 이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잠자리 문제가 하루 일과 중에서 한 시간 이내면 정말 아, 많은 비중을 차지하지 않는 그런 음, 것이고요. 하지만은 또 잠자리를 또 시간적으로 따지면 아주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지 않지만은 남녀 교제에 있어서 또 잠자리를 또 무시할 수도 없는 것이 또 현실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남녀 간의 잠자리가 잘 맞으면 참 좋겠지만은 여성분들로부터 전해 들어보면 십 년, 이십 년 잠자리를 갖지 않는 상태에서 갑자기 남자분 교제를 하고 잠자리를 가져보면 구십 퍼센트가 잘 되지 않는 것이 아, 이상한 것이 아니라 당연한 거라고 제가 여성분으로부터 많이 전해 듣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잠자리를 가-, 수십 년 동안 갖지 않다 보면 여러 가지 그 기능이 예, 완전히, 어, 다소 좀 떨어지거나, 아, 그렇게 해서 그런 것이니까요. 그, 그런 어느 정도 두 분이 잘 노력하고 일주일간 정도 노력을 하면 충분히 정상으로 잘 된다는 것도 제가 여성분으로부터 많이 전해 듣고요. 또, 또 남성분도 얘기를 들어보면 처음에는, 음, 어, 여성분이 잘 되지 않았지만은 두 분이 잘 노력해서 잘 됐다. 아, 일주일 정도 지나고 뭐 십 일 정도 지나면 잘 됐다 라는 얘기를 남성분, 여성분으로부터 잘 전해 들으니까요. 처음에 한두 번 잘 되지 않았다라고, 어, 그렇게 뭐 당황하거나 헤어질 것이 아니라 두 분이 잘 노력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정상으로 된다는 점, 어, 참고하시고요. 아, 잘 안 된다라고 뭐 칼로 무 자르듯이 교제를 멈추고 서로 티격태격 하고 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잠자리가 잘 되지 않아서 교제를 멈추자, 이렇게 여성분이 되었든 남성분이 되었든 그렇게 단호하게 대처하지 마시고요. 한 넉넉하게 뭐 일주일이든 이 주든 서로서로 노력하고 난 후에 그래도 잘 안 된다 그러면 그렇게 된 후에 헤어지는 것도 결코 늦지 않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저는, 어, 개인적으로, 어, 잘 되지 않더라도 만약 일주일이 되고 이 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었는데도 서로서로 잘 되지 않았다고 헤어질 것이 아니라 서로 뭐 손만 잡고 자도 정말 좋은 호르몬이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하루 일과 중에서, 어, 잠자리가 뭐 그렇게 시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 않기 때문에, 어, 어, 남자분 여자분 그냥 같이 어, 맛집에 가거나 여행 다니거나 그 다음에 말등, 말동무로 지내거나 그렇게 해도 충분히 이성 간에 어떤 좋은 감정이 생기고 좋은 긍정적인 효과가 있으니까요. 꼭 잠자리에만 목숨을 건다든지 그런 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잠자리가 잘 되, 되지 않는다라고 꼭 헤어지는 것은 어, 바람직하지 않고요. 잘 되지 않더라도 잘, 어, 함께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제 얘기에 공감하지 않고 또 반대 의견을 제시한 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남녀간에 잠자리가 되지 않으면 남녀간 뭐 교제할 필요가 뭐가 있냐 라고 얘기하신 분도 충분히 있을 수 있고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은 뭐, 어, 남자분 같은 경우는 제가 여성분은, 여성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어, 성 기능은 떨어지더라도 성 욕구는 아주 강한 분이 많습니다. 성적 욕구는 엄청나게 강하지만은 성 기능, 즉 성관계가 되지 않는 분이 일부 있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 음, 어, 성 기능이 잘 되지 않으면, 어, 어떤 여자와 남자 간의 어떤 잠자리가 잘 되지는 않지만은 성적 욕구, 하고 싶은 욕구는 있지만은 기능이 되지 않아서 잠자리가 실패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 음, 보통 남녀 간에, 어, 성 잠자리 관계가 잘 되지 않는 경우는 성 욕구는 있으나 성 기능이 떨어져서, 아, 그런 경우는 병원에 가서 진료를 한번 받아보는 것도 괜찮고요. 또 뭐 지나치게 술을 많이 드시고 잠자리를 하는, 하게 되면 잘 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성, 어, 욕구는 강해도 기능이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은 두 분이 잘 상의해서, 어, 처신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잠자리, 예민한 잠자리 문제를 다루는 것을 꼭 선입견을 갖고 나쁘게만 생각하거나 악플을 다신 분이 간혹 있을 수 있는데요. 아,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어, 정말, 어, 그런 악플을 다시는 분은, 어, 구독 취소하시고 나가시고요. 어, 그렇게 달지 말고 좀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뭐 인간적인, 어, 욕구, 어, 생리적인 욕구에 대해서 다루는 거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 남자분, 여자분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 남자분도 어떤 분은, 일부의 남자분은 본인이 아주 성적 욕구가 강하기 때문에 성적 욕구가 강한 분을 해달라라고 노골적으로 얘기하신 분도 있고요. 또 여성분 중에서 극히지만은 아주 일부이지만은 어, 근육질의 남자 또는 잠자리를 잘 하시는 남자 뭐 이런 분을 해달라고 간접적으로 저한테 얘기하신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그거, 그런 분이 꼭 나쁘다라고 얘기할 것이 아니라 그 에너지가 강한 것이고 그 욕구가 강한 것이고 기능이 좋으신 분이라서 저는 어, 그런 분도 정말 건강한 분이다. 타고난 어, 그러한 에너지를 갖고 나온 거기 때문에 건강한 분이라서 정말 어, 사람은 아주 다양한 것이 있는 것이 특징이니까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 잠자리 문제 조금 예민한 문제를 다뤘는데요. 하여튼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아, 남자 여자분 교제를 하면서 잠자리가 잘 안 된다고 어, 쉽게 교제를 멈추거나 서로 헤어지지 마시고 서로 서로 노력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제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